네, 안녕하세요. 바로 돌아왔습니다. 네, 앞쪽에서 이제 핍토, 이제 그린, 연한 페일톤의 그린 핍토 이제 힐 샌들을 소개해드렸고, 그 다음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거의 초창기 때 했던 샘플 같아요. 초창기 때 했던 건데, 보시면은 이 브론즈 골드톤 가죽이거든요. 보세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굽이 굉장히 chunky하고 굉장히 높죠. 이게 지금 거의 한 12cm일 거예요. 네, 12cm 굽에 가보시도 한 3 정도 되고, 아까처럼 12cm 3이니까 가보시가 따라 올라가 있죠, 높이가. 그러니까 이거는 착용하실 때 높이감은 실제로 느껴지시는 건 이제 9cm 정도. 네, 9cm 정도 높이고, 보시면은 지금 앞쪽에 패턴이 조금 독특해요. 앞모양 잠깐 보여드릴게요. 너무 가까이 못 가고, 이 정도. 패턴은 이제 앞에 V자 형태로 패턴 하나, 그 다음 거에도 패턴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발등 부분 하나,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서 약간 이게 이음새라고 하죠. 패턴들이 나눠져 있는 게 보이고, 크게는 이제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으로 이루어진 거죠. 그 다음에 네 조각, 밴딩까지 이렇게. 그래서 이건도 샘플 가죽이라서 아마 이것도 뭐 비슷한 건 요새는 좀 충분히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상관없는데, 네, 가까이서 보시면 뭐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빈티지한 어떤 그 이제 뭐 쇠 철판 같은 동색 철판을 막 빈티지하게 그라인더 같은 걸로 표면 긁어갖고 효과 내는 거, 예, 그런 식으로 된 느낌의 가죽이. 그래서 이 가죽은 지금 컬러 자체가 좀 어두운 톤에 속하죠. 채도도 많이 떨어져 있고, 근데 이게 좀 완전한 골드는 아니고 브론즈빛 골드, 예, 브론즈빛 골드라서 이게 지금 요즘 시즌에도 신어도 괜찮아요, 아직. 네, 뭐 팬츠라든지 블랙 팬츠라든지 뭐 블랙 스커트나 블랙 원피스 같은 아직은 뭐 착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한데, 메인 시즌은 그래도 사실은 디자인상 봄, 여름, 초가을까지, 예, 그 정도까지 가장 메인 시즌이고, 굽 보시면은 이게 이제 옆으로 이제 가로를 줄창 쭉 돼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스미굽이라고 해서, 예, 일본어 많이 제가 말씀드렸죠. 일본어 공장에서 아직도 많이 쓴다고. 근데 이거는 원래 다른 굽, 이 굽 그대로 하고, 사실은 뭐 이 굽 형태의 이 가죽 그대로 감싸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전체적인 어떤 조화나 새로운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 컬러 뒷굽 자체를 바디 부분 가죽들이랑 좀 다른 컬러로 매칭을 할 경우도 있어요. 이것도 바닥에 보시면 이제 미끄럼 방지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네, 앞쪽에 미끄럼 방지. 미끄럼 방지에 있으면 좋기는 좋아요, 진짜. 네, 없는 거랑 차이가 확실히 나거든요. 네, 그래서 뭐 대리석 같은 데 올라간다거나 카펫이 없는 데는 미끄럼 이 자체가 이게 없고, 이 바닥 창 자체가 미끄럼 전체가 미끄럼 방지인 것도 있어요. 진짜 좋은 거는. 네, 그런 경우 아닐 경우는 이제 3M 이제 스티커를 사셔서 붙이던지, 아니면 3M 스티커를 이제 굳이 붙이지 않아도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있으면은 이대로 그냥 신으시면 상관이 없으세요. 네.
그리고 갑옷이 달려있고, 뒤에도 이것도 같은 경우는 이제 백밴딩이에요. 백밴딩으로 돼 있고, 밴딩을 솔직히 처음에는 좀 쫀쫀하게 일부러 재봉도 튼튼하게 좀 많이 해놔요. 왜냐면은 이게 결국에는 정말 데일리 슈즈 맨날 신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맨날 신을 때마다 얘네를 당기면서 이렇게 늘어날 정도로 당기면서 발을 앞으로 넣어야 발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제 매일매일 신어서 맨날 당긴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맨날. 그러다 보면은 그나마 이런 디자이너 브랜드 수제화들은 이걸 좋은 걸 쓰니까 내구성이 그래서 예를 들면 한 10,000번, 한 30,000번 당겨야 그때 이제 많이 많이 늘어나서 교체해야 된다 이런 정도고, 기성화, 일반 기성화 저렴한 거 사용하는 소재를 사용하는 애들은 이제 10,000번? 아니요, 진짜 한 몇 번, 한두 번만 해도 끊어질 수 있어요. 잘못하면 불량 걸리서. 예, 그게 기성화의 한계라서 그런 애들은 몇 번, 몇천 번 못 가고 끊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이게 디자이너 슈즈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소재 자체나 안에도 이제 안감도 이제 가죽을 사용하고, 다 이제 가죽을 사용하죠. 안감에서 지금 다 소가죽이거든요. 베이지색으로 톤을 맞추는 경우도 있고, 보통은 예를 들면 여기가 all black이라고 치면은 안에도 다 all black으로 맞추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근데 거꾸로 all white인데 안에는 all black을 하는 대비를 주는 경우도 있고, 네, 상관은 없죠. 그럼 디자이너 브랜드나 디자이너들 마음이라서 이건 이제 베이지 좀 같은 톤 어차피 계열로 맞췄기 때문에 베이지색으로 돼 있고, 보시면은 부분이 되게 chunky해요. 면적 보이시죠? 이 면적이 넓을수록 전체적인 체중을 잘 안정감 있게 받쳐주기 때문에 넓을수록 편해서 여자분들이 왜 지금 보시는 분이 남자분들이시라면 여자친구분들 보면은 막 통굽 통굽 이러잖아요. 통굽, chunky고 두꺼운 거. 두꺼울수록 여자분들은, 남자분들은 안 신어서 모르겠지만 두꺼울수록 편한 거예요. 네, 두꺼울수록 편하기 때문에 이거는 높기는 하지만 12cm를 하더라도 앞 갑옷이가 3이 돼 있고 실제 높이는 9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네, 거기다가 chunky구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겉으로 딱 보셨을 때 높다 하시지만 그렇게 불편하거나 높지는 않으세요, 사실은. 그래서 힐을 조금 못 신는 분들도 이게 갑옷이가 좀 높아주고, 그 다음에 힐이 chunky구일 경우에는 좀 안정감이 있어요. 그리고 앞쪽이 펌프스처럼 오픈된 게 아니라 발등을 이제 부띠처럼 다 잡아주잖아요. 발등을 일단 딱 감싸주고, 한번 감싸주고, 앞쪽에서 감싸주고, 뒤에서는 밴딩을 조여주고, 그 다음에 갑옷으로 높이감 따라 올라가주면서 뒷굽은 chunky 굽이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요소가 맞물려서 사실은 높지만 불편하지 않은 스타일. 네, 이런 스타일들 슈즈 많이 신는 분들 계세요. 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보통 봄, 여름 시즌에는 여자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발목이 잘리기 때문에 하나 팁을 드리면은, 본인이 발목이 좀 두껍다, 다리가 좀 두껍다, 하체가 좀 두툼하다 하신 분들, 특히 무릎 이하로, 허벅지야 라인이 어떻게 비례가 허벅지가 두꺼우면은 이제 종아리 좀 두껍게 같이 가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다리가 내가 좀 하체 길이가 좀 짧다, 아니면은 다리가 좀 두꺼워서 세로로 보이는 쉐입이 아니라 약간 가로로 퍼져 보이는 형태다, 이런 분들은 사실은 이런 붓띠를 신으면은 발목 비례가 좀 낮아져 보여요. 왜냐면 여기서 끊기니까 발목까지 비례, 그 다음에 다리 따라 올라가다가 무릎이 나오죠. 무릎이 나오고 무릎에서 이제 허벅지까지 올라가잖아요. 근데 보통 허벅지 좀 가리거나 하니까 이 3단 비례가 딱딱딱 떨어져서 보여요, 시각적으로. 허벅지 시작에서 골반에서부터 무릎, 무릎에서 발목, 발목에서 발, 요 단계가 딱딱 잘려보셔 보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분들께는 요런 디자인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런 분들은 제가 뒤에 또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그런 분들은 차라리 완전히 여기 많이 오픈 때 그런 오픈토 펌프스라든지 샌들을 하시는 게 나아요. 전체적으로 좀 발이 많이 노출돼 보이는. 그래야 이제 막히지 않아서 그 비례가 많이 시각적으로 많이 좀 발이 보여야 돼요. 여기도 막 여기서 패턴이 많이 많이 뚫려 있고 앞에만 잡아주고, 여기가 T-strap이고 여기도 T-strap이고 이런 형태로 돼 있어서, 보통 T-strap 같은 경우는 발등 앞에서 보시면 이제 얇은 스트랩 올라가다가 다시 퍼지면서 얇은 스트랩 잡아주잖아요. 그 T자 형태로. 차라리 그렇게 발의 노출을 많이 하는 게 훨씬 좋아요. 가려줄수록 이제 조금 이제 비례가 낮아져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다리가 좀 하체가 길고 다리가 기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붓딜 같은 거나 앵클 신었을 때는 비례가 그래도 낮아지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다리가 일단 하체가 일단 길거나 아니면 하체의 비례가 좀 좋다거나 키가 작으셔도 다리 비례가 좋은 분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괜찮아요. 왜냐면 그 비례감 때문에 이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데, 다리가 좀 하체 좀 자신 없는 분들은 사실은 완전히 발이 노출된 걸 많이 하시는 게 좋으세요. 이 디자인은 제가 좀 좋아하는 디자인이고, 많이들 좀 예전에 블로그를 통해서 물어보셔가지고, 이 디자인을 좀 소개를 해주고 싶었어요. 가죽은 물론 바꾸셔야 돼요. 이건 샘플용 가죽이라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좀 돌려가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좀 많이 물어보시는 게 가죽이잖아요. 천연 가죽. 천연 가죽은 아무래도 진짜 가죽이긴 한데 결국에는 그 동물한테서 이제 몸에서 분리됐으니까 결국엔 죽은 피부잖아요. 죽은 피부. 죽은 피부를 갖고 가공을 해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가죽이기 때문에 질기긴 한데, 보통은 가죽도 종류에 따라 달라요. 에나멜 같은 경우는 patent 가죽들은 가죽 클리너나 어떤 영양제를 발라줄 필요가 없는데 어떤 가죽들은 좀 발라주면 좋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표면이 patent는 아니라서 만약에 오래 신고 관리하실 거면은 가죽 클리너로 좀 닦아주시고 맑은 날이면 꼭 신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영양제 살짝 연하게 발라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가죽마다 또 차이가 있어서 일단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정말 이런 정말 약한 연한 부분에만 살짝 가죽 클리너 영양제 발라보시고 슈즈에 어떤 큰 이상이 없다, 위험 현상이 없다 그러면은 또 전체적으로 얇게 발라주시면 되고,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이제 비 오는 날 신으면 어떡하냐. 비 오는 날 신으면 좋지는 않아요. 가죽이 자꾸 물을 계속 먹었다 보면은 이 안에 내구성이나 어떤 소재들이 계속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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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가지는 거거든요. 특히 비가 엄청 많이 쏟아지는 날에 어쩔 수 없이 신었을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오늘 제 슈즈 다음에는 제가 갖고 있는 소장하고 있는 슈즈들을 보여드릴 건데, 지금 제가 아쉬 슈즈 스니커들 어글리 슈즈를 신고 왔거든요. 근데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왔는데 제가 잠깐 밖에 편의점도 가야 되고 좀 사와야 돼가지고 나가는데 너무 많이 왔는데 어쩔 수 없이 신고 나왔어요. 이런 경우가 있는 거예요. 1년에 어떻게 아무리 아무리 아끼다가도 한두 번은 이렇게 물을 먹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어쩌다가 한 번. 근데 너무 자주 먹다 보면 이제 망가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은 가급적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결론은. 그래서 이거는 지금 골드 브론즈 톤이라서 핍토 이제 힐 샌들입니다. 이 느낌은 아무리 peep toe라고 해도 발가락이 좀 보이잖아요. 그래서 peep toe를 할지라도 봄, 여름 시즌에 착용할 때는 이제 페디큐어는 무조건 필수고요. 가을 시즌에 착용하실 경우에는 어차피 검정 스타킹을 맨발보다는 스타킹을 어떻게든 신는 분들이 많거든요. 기모 스타킹이라든지 그러니까 두께감 있는 스타킹 신고 신으실 경우에는 이거 이제 블랙으로 가죽을 맞추시고 블랙 스타킹 매칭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어차피 발이 스타킹에 가려져서 안 보이기 때문에 굳이 겨울 시즌에는 이제 패디는 굳이 필요 없다는 거. 그래서 이 스타일도 좀 추천을 드립니다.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고요. 그 샘플 같은 경우도. 우리 샘플 가죽도 사실은 보시면은 잠깐 팁 알려드리면 샘플 가죽을 샘플용으로는 잘 안 팔아요. 샘플 안 팔고 가죽 정말 한 장으로 판다고 하거든요, 보통. 그걸 다 사서 거기서 샘플을 제가 샘플용으로 딱 잘라가지고 이제 패턴을 이제 패턴 이렇게 들여서 제작을 하는 건데, 근데 샘플용으로 나오는 가죽들을 심심찮게 요즘은 살 수가 있어요. 워낙 많아서. 그래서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아마 비슷한 건 이제 물론 비슷한 가죽이지만 다른 가죽을 구해야 되고 동일한 가죽을 하나 못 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래서 이거는 좀 제가 그냥 샘플을 갖고 있어야 돼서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슈즈들은 이제 부띠 아니고 다른 이제 펌프스로 소개해드려야 돼서 또 찾아올게요.